오늘 뭐 오늘 막 딱 아 맞다. 그 제가 님들 제가 완전 신기한 얘기 해드릴까요? 우리 엄마가 낮에 오늘 낮에 제가 오늘 짜장면 먹었거든요, 엄마랑. 하지마 알았어, 안 할게. <laughs> 아니 아니 제가 오늘 짜장 엄마한테 내가 엄마 아까 낮잠 자고 있을 때 엄마 아까 낮잠 자고 있을 때 엄마 깨워가지고 짜장면 시켜 먹자고 해가지고 짜장면 시켜 먹었단 말이야. 근데 엄마가 짜장면 먹으면서 아 그 내가 짜장면 먹자고 깨우기 전에 했던 꿈 얘기를 해주는데 엄마가 자기가 꿈에서 그 자기 자기 그러니까 자기 엄마 그러니까 외할머니한테 짜장면 시, 오늘 짜장면 시켜 먹자 막 이렇게 졸랐대. 꿈에서 엄마가 외할머니를. 근데 그렇게 쫄랐는데 딱 이제 자고 일어 낮잠 자고 딱 일어나니까 내가 엄마한테 짜장면 먹자고 얘기했대. 완전 신기하지? <laughs> 꿈에서 외할머니한테 어? <laughs> 아니 신기하지 않아요? 약간 데자뷰 같은 느낌이잖아. 씨발. 아이씨, 나 방종해야겠다. 오늘.